예, 저는 지금 그 인천 송도에 그 타워크레인이 무너져서 사망사고가 발생한 그 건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 사망사고가 발생한 이 타워크레인은 소형 무인 타워크레인이라고 하는데요. 이 그 타워크레인에 조종석이 없고 조종사가 직접 그 타워크레인에 올라타지 않고 예, 수동으로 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동으로 이 움직이는 타워크레인인데요. 그래서 소형 무인 타워크레인이라고 합니다. 이 소형 무인 타워크레인은 지금까지 숱한 사고를 야기했습니다. 이게 국토교통부가 이 타워크레인을 건설기계로 분류하면서 국토교통부에서 검사와 등록, 사용 승인을 내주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이 무인 타워에 대해서 그 검사를 느슨하게 하고 등록 절차를 느슨하게 하고 등록 요건을 너무 느슨하게 함으로 인해서 지금 이렇게 계속 사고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오늘은 사망에 이르는 그런 에, 예고된 인재, 예고된 인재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 타워크레인 업계의 한 전문가는 앞으로 향후에도 계속 이 사고는 발생할 수밖에 없다. 왜냐? 이미 국토교통부가 행정상 등록과 검사를 느슨하게 해줌으로 인해서 말하자면 이 소형 무인 타워라고 하면 검사를 까다롭게 등록 절차나 과정 또 그 여건을 재원 같은 이런 여건을 까다롭지 않게 함으로 인해서 느슨하게 함으로 인해서 에, 너도 나도 해외에서 어, 정식으로 등록되지 않거나 재원이 함량 미달, 재원상으로 함량 미달된 소형 타워 크레인이나 중고품 이런 것을 갖다가 마음대로 멋대로 개조하고 조종석을 떼버리고 이렇게 해서 건설 현장에 투입함으로 인해서 지금까지 숱한 사고가 발생해왔고 이것들이 전국에, 전국적으로 깔리다 보니까 이렇게 사망사고가 속출하고 있고 앞으로도 이 사망사고가 속출할 것이다 라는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이 국토교통부가 왜 이걸 즉각적으로 조치를 안 하고 이러한 사실을 알게 됐고 이미 알고 있음으로에도 불구하고 에, 이러한 그 불량 소형 무인 타워크레인이 이 현장에 설치돼서 계속적으로 사고를 일으키고 또 앞으로도 계속 사고가 발생하게 될 여지를 남겨놓고 있음에도 아무런 조치를 하고 있지 않은지 그 현장을 직접 찾아왔습니다. 에, 이곳 현장에서, 건설 현장에서 사-, 타워크레인 그 사망사고가 난 것은 오늘 오전 여덟 시 한 반 전후라고 합니다. 에, 지금 에, 현장에서는 저렇게 타워크레인이 에, 완전히 부러졌습니다. 여기가 부러져 가지고 에, 일부는 떨어져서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전문가들 사이에서 이걸 지부라고 하는데요. 말하자면 사람으로 말하자면 물건을 들어오는 팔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완전히 떨어져 나가 가지고 이렇게 두 건물 사이에, 두 건물 사이에 이렇게 걸쳐져 있는 상황입니다.
마이크를 네, 선생님 이쪽 보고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뭐 저, 저랑 말씀하시면 되고요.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 타워크레인 해체 작업에서 뭐 육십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 이상 해체 작업 중에서 사고가 난다고 아까 얘기해 주셨던 것 같은데 그 부분에서 한마디만 그 좀 구체적으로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타워크레인을 해체할 때는, 아, 평상시 작업보다는 이제 무게중심에 이제 의존해야 되고, 평상시 작업할 때는 이제 부하 하중 때문에 편심이 많이 걸립니다. 근데 해체할 때는 그 무게중심을 앞뒤로 다 맞춰놓고 이제 해체를 하는 게 수순인데, 지금 오늘 같은 사고는 그 원래 이제 현장 브리핑할 때는 웨이트를 다 내렸다고 했지만 나중에 사진 확인 결과 웨이트가 그대로 다 달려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제일 중요한 거는 어, 턴테이블, 그러니까 위에 회전체하고 밑에 마스트 기둥하고 연결 볼트를 전체를 안 채우고 부분적으로만 체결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덟 개가 볼트가 체결되어 있었는데 그거보다 적게 체결되다 보니까 볼트가 견뎌내는 이제 하중을 못 견디고 이제 터지게 된 거죠. 과소 볼트를 체결했으니까요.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그 뒤에 무게추까지 안 내리니까 뒤에 무게추가 무거운 상태에서 어, 뒤쪽으로 이제 그 편심작용 때문에 어, 터지, 볼트가 터지게 되고 이제 바닥으로 추락하게 된 겁니다.
음, 이런 사고가 나는 거의 원인은 뭐라고 보세요?
아, 일단은 지금 그 오늘 확인을 해보니까 작업자가 다섯 명이 왔다 그러는데, 아, 다섯 명이라면 좀 역할 분담을 해서 이제 볼트를 충분히 체결하고 하더라도 그렇게 시간을 많이 뺏기는 건 아닌데, 이제 최근 이제 날씨가 이제 기온이 떨어지고 추우니까, 아, 좀 빨리빨리 하려는 그 작업 절차 미, 이제 절차를 생략하고, 더군다나 그게 이제 그 생명을 왔다 갔다 좌지할 수 있는 사고가 날 수 있는 건데, 안전 절차를 무시한 결과입니다.
이런 거 좀 대책이 좀 있을까요? 아까 뭐 감시자 뭐 이런 말씀도 해주셨는데.
예, 법으로는 이제 이천십칠 년 이제 그 시월달 회의, 정부 회의 이후에, 아, 뭐 소나기처럼 그 법을 쏟아냈습니다. 근데 사실 그 중에서 이제 그 가장 중요한 거, 인재에 의한 거는 이제 안전교육, 지속적인 안전교육이 이제 가장 중요한 건데, 이거를 최근 수년 동안 교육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도 강력하게 노동부에 요청했지만은 이제 이게 이루어지질 않았고, 그러다 보니까 그 이제 반복되는 작업에 사람들이 이제 과거에 했던 관습 이런 걸 따라서 하는데, 어, 그걸 교육을 좀 철저히 했다 그러면은 또 이제 안전감시도 좀 그 포인트를 잘 읽어가지고, 어, 지적을 하고 왜 그렇게 하느냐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웨이트 무게추를 안 내리고 볼트 안 꼈다 그러면은 일단 안전감시자도 그 상당한 어떤 그, 그 자기 역할을 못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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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아, 저 인터뷰는 너무 잘 해주셨고.
그러면은 한마디로 설해체 과정에서의 안전관리 미준수, 소홀, 안전관리 소홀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예. 이거는 뭐 지금 사진 기계는 거짓말을 하지 않으니까, 어, 지금 이제 남아있는 형상, 파손된 부위, 또 이제 웨이트가 그 해체 과정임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달려서 추락한 거, 이런 것들은 뭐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 전화로 연락처를 넣으시면요, 제가 좀 어떤 격려를 드려요.
예, 타워크레인이 완전히 부러져 가지고 밑으로, 예, 떨어져 가지고 요렇게, 예, 건물과 건물 사이에 부러진 부분이 이 걸쳐져 있는 상태입니다.
점심은 왔, 지난번에 엉따에서 이게 잘못 나가면 이거 문제점이고,
저 이사장님, 이게 타워크레인이 그 저 제원이 뭐예요?
에스엠 삼공사오.
에스엠 삼공 삼공사오, 에스엠 삼공사오라는 그 타워크레인 그 제원인데요.
네, 삼공사오.
이게 원래, 원래 제작사에서 출고할 때 이게 원래 무인 소형 타워 크레인이었습니까?
예, 이거는 원래
예. 이렇게 두 건물 사이에 타워 크레인이 처참하게 무너져서 이렇게 걸쳐 있는 상황입니다. 예, 현재 이곳에서는 예, 경찰 과학수사팀이 현재 나와서 정확한 에, 인명피해 상황과 에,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에, 고용노동부에서 근로감독관은 아직 파견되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